네, 요게 굉장히 흥미로운 그래프인데요.
네.
막대 그래프가 서울 아파트의 매물의 양이에요. 사만 채 정도가 매물에 나왔다가 육만 채 정도로 확 증가하죠.
네.
이천이십일 년도. 예. 그때 왜 증가하냐면 금리 인상 우려 때문에 그 매물을 막 내놓으면서 그러면서 집값이 까만 그래프가 집값인데 집값이 드디어 빠지기 시작합니다.
음. 네. 저 이게 글자가 작아서 잘 안 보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요.
음.
날짜가 제일 왼쪽이 이천이십일 년 저기 잘 안 보이네요.
음.
시월이고 오른쪽이 이천이십삼 년 이월까지 나와 있네요.
네. 네. 네, 최근까지요.
네.
근데 잘 보시면 매물이 증가하면서 집값이 하락했잖아요. 그죠? 막대 그래프가 올라가면서.
네.
근데 언제 막대 그래프가 고점을 찍습니까? 이천이십이 년 유월이었을 거예요.
네, 그러네요.
그때부터 매물이 다시 줄어요. 집값을 결정하는 건 수요와 공급인데 수요는 투자 수요가 변동성이 가장 큰 수요고 두 번째는 뭐냐면 매물입니다. 집을 갖고 있는 사람이 얼마나 내놓느냐가 집값을 결정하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예요.
네. 네.
근데 그렇게 매물이 증가하면 집값이 하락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매물을 왜 이천이십이 년 유월부터 매물을 왜 줄였을까요?
공급이 많으면. 금리 인상을 하고 있었고 오월에 그때부터 부동산 정책이 조금 달라질 거다라는 기대가 있었군요.
정권이 바뀌지 않습니까? 오월에. 오월부터. 바뀌기 시작하죠. 그래서 기대감이 커져요.
네.
아, 규제 완화해주고 실제로 그런 모습이 나타났어요.
네.
다주택자 규제 완화해주고 보유세 완화해주고 대출 규제도 완화해줍니다. 그다음에 뭐 투기 지역이라든가 이런 지역은 범위를 축소하기 시작하고 실제로 정부에서는 집값을 잡는다고 했지만 대부분은 완화 정책이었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집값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런 음. 이유도 있는데 그러면서 완화 정책 한다니까 매물을 줄이, 다시 줄이잖아요.
네.
근데 다시 한번 보실까요?
네.
매물을 줄이면 그럼 어떻게 돼야 되나요?
매물 줄이면 원래대로 이론대로라면 가격이 올라야죠.
올라야죠. 매물을 줄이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사람들이 달려들어서 집을 다 사기 시작해야 돼요.
음.
근데 까만 그래프가 어떻습니까?
내려가고 있네요. 가격은 계속 떨어져. 매물이 줄어드는데 가격도 줄어드는 현상이 나타났네요.
이게 흥미로운 지점이에요.
네.
뭐냐면 어 예전에는 내가 집을 갖고 있다가 싹 걷어들이면 누군가 집을 사러 달려들어야 되는데 이제 아, 없다는 얘기예요.
네. 음.
줄어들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가, 집을 갖고 있는 사람이 지치기 시작했어요. 지치는데 뭐냐면 거기다 전세 가격도 내려가고 있어. 음. 심리적으로 쫓기죠. 더 흥미로운 현상은 그래서 못 버티면서 올해 연초부터 다시 매물을 증가시키지 않습니까? 못 버티는 거예요.
음.
그러면 향후로 매물이 더 증가할 거예요. 음. 매물이 증가하면 가격의 하락폭이 더 커질 수 있다는 거예요. 음. 이렇게 매물을 줄였는데도 하락을 못 막, 이 정도 하락이었는데 매물이 증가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그러면 더 커질 수 있죠.
하락폭이 더 크겠죠. 그렇죠.
네.
마치 이게 심리적으로 어떤 효과가 나타나냐면 이제 양떼 효과가 나타날 거예요. 뭐냐면 음,
양대 효과요. 네.
앞사람 쫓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안 보고. 어, 양떼, 우두머리만.
네.
그러다가 이제는 방향성을 잃고 크게 어, 가격이 자산 시장에서 나타나 가격 변동이 일어나거든요. 그런 현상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고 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매물이 올라가면서 시장의 변화를 어떻게 일으킬 거냐. 이거를 여러분들이 잘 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 매물을 증가시키는 원인은 두 가지라는 거죠. 첫 번째는 전세 가격이 빠지니까 압박이 오는 거고, 두 번째는 뭐냐면 매물을 줄였는데도 효과가 없으니까 음. 그럼 내가 먼저 팔아야겠다.
파는 사람의 마음이 급해진다는 말씀이신 거군요.
그렇죠. 그게 되게 중요해요. 예, 예. 그런 현상들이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에 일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봐요.
지금도 약간 그런 조짐이 보이고 있나요? 어떤가요? 지금 보니까 실제로 매물이 좀 늘고 있는데.
그렇죠. 이제, 이제 시작된 거죠. 매물 증가. 제가 이제 보여드렸잖아요. 저렇게 네. 매물을 증가시키기 시작했으니까. 이제 매, 매물을 처음에 내놓으면서 집값을 더 내려놓진 않습니다.
음.
그러니까 매물을 내놔 다음에 거래가 안 되고 계속 심리적으로 쫓기는 상황이 좀 이어져야죠. 음. 그러면 이제 가격을 다시 낮추기 시작하겠죠.
입주가 더 많을 것이다. 이것도 또 다른 집값을 떨어뜨리는 요인이 될 것이다. 이렇게 전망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의견이 어떠십니까?
중요하죠.
네.
왜냐하면 아까처럼 그 이유는 전세 가격 때문이에요. 입주 물량이 증가하면 전세 가격이 하락할 수밖에 없거든요.
아, 네, 그러네요.
어, 그리고 이 임대차 시장의 공급, 입주 공급을 여러분들이 잘 아실 필요가 있어요. 아까처럼 매물이라는 거 유통시장의 거래잖아요.
네.
공급이죠, 일종의. 매물은 공급이잖아요. 근데 공급은 아까처럼 늘어났다가 줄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언제 주냐면 가격이 떨어지면 매물을 줄여요.
처음에는.
네, 처음에는.
네. 음.
그게 반응이에요. 근데 임대차 시장에서는요, 매물을 줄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새 아파트가 생기면 전세 가격이 떨어지면 내가 그 세를 안 놔야 돼요. 그래야 전세 가격이 더 이상 안 떨어지고 회복한단 말이죠.
네.
쉽게 말해서 빈집으로 놔둘 수 있냐는 거예요. 음. 불가능합니다.
네.
잔금도 내야 되고 최소한이라도 내가 그 거기서 자금을 확보해야 되기 때문에 절대 빈집으로 놔둘 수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세를 놨다 안 놨다 그거를 맘대로 할 수 있는 그 있지 못하다라는 얘기죠.
늘리고. 네. 그렇죠.
비탄력적이라는 게.
쉽게 말해서 안 놓을 수 없다는 거예요.
네.
이렇게 입주가 증가할 때도. 그러다 보니까 입주가 증가하면 그 족족 가격에 바로 반응한다는 겁니다. 음. 그리고 이 임대차 시장의 수요도 독특해요. 어떤 수요냐면 전세 시장에서 투자는 없잖아요.
그렇죠. 전세는 예, 다 실수요죠.
<laughs> 아, 누군가 나는 전세를 투자 목적으로 살아 이런 분은 안 계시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철저하게 실수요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변동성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쉽게 말해서 주택시장은 가격이 떨어지면 투자하는 사람들이 나타나요. 음. 근데 전세 가격이 떨어진다고 그래서 수요자가 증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전세가 떨어지는 거를 멈추게 할 투자자라는 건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없죠, 없죠.
네.
이런, 이런, 이건 가능해요. 네.
강남의 전세 가격이 떨어지면 어 경기도에 사시는 분들이 어 나도 한번 강남 한번 살래.
음, 실수요죠, 그래도 역시.
예. 그러면 이, 과, 이 과정이 이사하면서 경기도의 전세 가격을 또 빠뜨리는 거예요.
네.
그럼 경기도의 전세 가격이 빠지면 또 강남에 사시는 분 내가 왜 이렇게 비싼 집에 살아?
음.
나 조금만 이사 갈래. 지금 내가 굳이 강남 살 필요 없잖아. 애들도 다 키웠는데. 이렇게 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철저하게 이 시장은 수요는 실수요 시장입니다.
네.
그래서 가격이 떨어져도 수요가 증가하지 않아요. 그래서 굉장히 입주가 증가할 때 가격의 하락폭이 클 수 있는 거예요.
음.
어. 그래서 향후 이 년 동안 전세 가격의 하락폭이 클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 전세 가격이 계속 그렇게 떨어진다 그러면 아까 말씀해 주신 걸 바탕으로 생각을 해보면 매매 가격도 계속 그 정도로 밑에, 밑에 받쳐주는 뭐라 그럴까요? 범퍼라 그럴까요? 그게 없어지니까 계속 떨어질 수 있다라는, 그냥 논리적으로 계산해 보면 그런데 그렇게 전망을 해도 큰 무리는 없는 겁니까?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이게 우리나라 시장의 독특한 측면인데요. 지금의 전 세계에서 부동산 가격이 빠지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미국이라든지 캐나다든지 이런 지역들은 한국하고 좀 다른 모습이 나타나요. 뭐냐면 집값은 빠지는데 임대료가 안 빠집니다.
음. 전세는 아니죠. 거기 월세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집값의 하방 경직성이 전 있다고 봐요.
음.
근데 우리나라는 아파트 가격도 빠지는데 전세 가격, 임대료도 빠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리스크가 큰 거예요.
건설사들이 최근에 이제 뭐 공사에 들어가는 거를 꺼릴 테니까요. 지금 상황이 안 좋아서. 그래서 그게 시장에 실제적으로 뭐 공급량, 입주량을 떨어뜨리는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될 가능성도 있는데 그 시기는 한 삼, 사 년 뒤에.
후가 되겠죠.
그게 뭐 몇 년이 될지는 아직 가봐야 하는 거죠, 지금.
그렇죠. 근데 올해부터 줄기 시작했으니까, 예, 올해 줄기 시작하니까 예를 들어서 많이 줄는 건 아닌데 한 삼십 퍼센트 줄었거든요.
아, 이미 주기 시작했나요? 네. 네.
그럼 내년에 한 오십 퍼센트 준다면 어, 본격적으로는 예를 들어서 아파트 진, 이렇게 분양한 뒤에 한 삼 년 정도가 입주 물량하고 연결되니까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도면 이천이십칠 년도 정도부터는 음.
네.
입주 물량이 크게 감소하면서 똑같이 이제 전세 가격을 올릴 수가 있는 겁니다.
음. 그러면은 그냥 지금 물론 변수가 너무 많지만 지금 해주신 말씀만 놓고 보면은 이천이십칠 년, 육 년, 칠 년 그때까지는 집값의 하락이나 혹은 또 이렇게 바닥에서 예, 정체되어 있는 상황이 계속될 거다 이렇게 전망하고 계시는 건가요?
정체. 그렇죠. 그 흐름으로만 보면.
물론 이제 변수는 많지만.
네, 그 흐름으로만 보면.
음.
네, 전세라는 그 흐름으로만 보면. 그래서 지금의 이제 분양 물량이 줄면 그 이후로부터 다시 입주 물량이 줄면서 전세 가격을 올릴 수 있다는 겁니다. 음.